4번 보시면 생명체를 구성하는 각 구성 물질의 특성을 잘 찾아보세요라고 했는데 물은 어디에 들어가?
네. 리을.
리을.
생명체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탄소는 없고 펩타이드 결합도 아니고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도 않습니다. 지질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면서 탄소도 있죠. 그죠? 그래서 지질은 기역, 디귿. 단백질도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면서 펩타이드 결합도 있고 탄소도 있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탄수화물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탄소가 있어서 기역, 디귿. 요거 맞힐 수 있겠어요?
네.
요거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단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단백질은 효소랑 항체를 구성하는 거 맞아요?
네.
우리 교과서에서 읽었었고, 단위체로는 뉴클레오타이드?
아니에요.
디귿. 단위체 배열 순서에 따라 기능이 달라진다? 이거는 맞을 수도 있겠다. 안 배웠지만 배열 순서에 따라서 다양한 단백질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요건 우리 다음 시간에 해볼 거고, 니은 체크하셨다면 이제 창문 열고 비 맞으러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이 문제 어렵다고 아마 교과서에서 냈을 건데 우리 잘 공부했기 때문에 이게 엄청 우스운 문제처럼 보입니다. 이제 6번. 6번 그림은 두 종류의 핵산을 나타낸 거고, 가가 어떤 핵산 같아?
RNA.
뭘 보고?
한 개.
단일 가닥입니다. 나는
DNA.
DNA 뭘 보고? 근데 여러분이 공부를 너무 잘했기 때문에 요걸 보면 불편할 수가 있어요. 어느 점이 불편해?
나선이
그래, 나선이 아니잖아. 근데 좀 불편함을 참아 주십시오. 이 좀 책 만드신 분이 교수님 안 치는 분인데 약간 이해해 주세요. 문제니까. 가는 뒤에 이건 뭔 소리야? 기역 틀렸고, 가와 나는 아미노산 결합으로 뭔 소리야? 틀렸고, 디귿 나는 염기서열에 따라 다른 유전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그죠?
맞아요.
요거 찾으셨으면 여러분 너무너무 잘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시험 문제를 한번 도전을 해보자.
네.
연적이 없을까 내가? 너네 프린트 받은 적 없지?
네.
이게 오케이. 얘들아, 혹시
네.
제가 요렇게 아미노산을 수업해놓고 시험 문제 이렇게 내면 정말 나쁜 놈인데 여러분들이 풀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한번 보자.
네.
자.
여기 아미노산이잖아.
자, 여러분이 수업을 잘 듣고 공부를 잘 했다는 가정하에 요게 뭔 것 같이 생겼어?
아미노산이요.
이거 아미노산인 거 알아보겠어요?
네, 알죠, 알죠. 대박.
야, 그러면 아미노산이랑 아미노산이 뭔가 합쳐져가지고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데 이건 뭘까?
펩타이드.
펩타이드 결합이.
아, 피지컬.
됐다. 졸업해라.
H2A.
H2N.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뭔지도 모르겠는데 얘 두 개가 아미노산인 건 알겠고 얘네가 합쳐진 다음에 가운데를 가리키고 있어. 이 아미노산에 뭔가 합쳐진 연결 부위, 그죠?
네.
그래서 여기 펩타이드 결합이라는 걸 유추만 할 수 있어도 사실은 여러분 엄청 똑똑한 겁니다. 근데 지금 못하는 게 정상이다. 방금 저 말한 친구들은 이상한 애들이야. <laughs> 똑똑한데 이상한 애들이야. 저거. 다시. 그럼 요 문제 풀 수 있을까?
어, 대박. 와, 재밌어 보인다.
그림은 두 종류의 핵산을 나타냈고 가는 뭔 것 같아요?
DNA.
나는?
RNA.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기역 한번 보자. 가는 당으로 리보스를 가진다.
X.
왜? 뭔데 얘는?
디옥시리보스.
너무 쉽잖아. 모의고사 3점짜리인데 너무 쉽지 않니?
대박.
너희 이제 그냥 다 빰 때리고 때리고 다 맞힌다 요런 거 나오면. 근데 이번엔 범위를 넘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 사실. 그 다음 가와 나는 공통으로 아데닌, 구아닌, 유라실을 쓴다. 이거 맞아 틀려?
X.
아, 이게 3점짜리 문제였다니까요. 여러분도 이제 3점짜리 그냥 맞힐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이것 때문에, 니은 때문에 3점짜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나는 나가 뭐예요? RNA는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관여한대. 이게 뭔 소리지? 라고 하면 우리 생명 중심 원리를 떠올려야 돼요. 생명 중심 원리가 뭐였네?
DNA, RNA.
DNA가 RNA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RNA가 단백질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줘. 그래서 아, RNA가 단백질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구나 이 말을 아는지 물어본 거야. 근데 이거 우리 뒤에서 배울 거예요.
네.
아직 몰라도 된다. 그러면 이 문제를 응용해서 선생님이 바꿔낸다 치자.
네.
DNA는 RNA를 만드는 데 관여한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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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내도 여러분 맞힐 수 있겠죠?
네.
잘하네. 끝.
와.
이거 멈춰주라.
예, 저거예요.
아, 일시정지 해줄래? 다시 설명할게. 우리 생명과학이랑 과학에서는 숫자를 셀 때 약속 같은 용어가 있어. 근데 요걸 선생님이 내신 시험에는 안 내겠지만 여러분이 알아두면 삶에 도움이 돼요.
네.
그리고 음료수 먹다가 뒤에 봤을 때 이거 어떻게 생겼겠네라고 유추를 할 수도 있게 될 수 있어.
대박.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자. 생명과학에서 한 개를 뭐라 그러냐면 요건 좀 낯설니다. 모노라고 그래.
모노.
혹시 모노드라마라는 단어 들어봤니?
네.
그거 혼자서 1인 연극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한 개라는 뜻을 또 거기서 써. 또 어떤 친구가 뭐랬냐면 쌤 모노폴리는요 이러더라고. 근데 쌤이 이제 과학 선생님이니까 모노폴리라는 말을 듣고 혼란이 왔어. 하나인데 중합체라고? <laughs> 중합체가 한 개인 건가? 예, 하여튼 혼란이 왔는데 이 단어 난 몰라요. 두 개는 뭐라 그러냐면 Di 또는 D라고 해.
I
영어로 D, I. 아니면 여러분은 더블이란 말 들어봤을지 모르겠다. 또는 듀오라는 말 들어봤을지 모르겠다. 요게 과학이나 수학에서 두 개 뜻하는 거야. 세 개 해볼게.
Di가
세 개는 tri 또는 tri
Try. 시도.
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 triple,
아.
트리오 요렇게 세 개를 나타내. 근데 많이 쓰는 건 얘네.
모노.
맨 앞에 있는 거. 왜냐면 triple도 앞에 줄여서 trio도 앞에 줄여서 tri, tri라고 하면 되잖아. 그래서 네 개.
오, 대박.
네 개 뭐라고 할까?
Quadra. Quadra.
맞아, quadra 있어.
네?
Tetra. 그 다음에 quad 또는 quadra, squad 라는 게 있어. 혹시 배틀그라운드 해봤니?
네.
거기서 4인 파티 4명이서 뭉치면 squad라 불러요.
대박.
둘이서 뭉치면 듀오라고 하거든요. 거기서도 쓴다. Quadra는 어디서 봤니? 게임에서 뭐 4명 연속 죽이면 quadra kill이라 하거든요. 거기서 아마 얻지 않았을까. Tetra는 어디서 볼 수 있냐면 테트리스 알아요?
네.
테트리스가 뭐 하는 게임인데?
계속 쌓아 올리는 게임.
사각형 4개로 없애는 게임이거든. 4개니까 tetra에서 lis가 없애다는 뜻이거든.
대박.
그래서 4개짜리가 뭔가 없어진다고 해서 테트리스예요.
미쳤다.
왜?
테트리스가 다 4개. 다 4개로.
4개로 이루어져 있지 않아?
미쳤다.
모르고 했어?
저러니까 점수가 안 나오지.
5개 뭐라 그럴까?
Penta.
Penta라 그래. 너네가 시즌 한 번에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그거. Penta라고 합니다. 얘는 뭐 영어로 적어줄까? Tetra. Penta. 요거 시험에는 안 낼 건데 적어는 줄래? 기록은 한번 해보지 않으려? 도움이 되거든요. 요거 기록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와, 존나 편하겠다.
잠만 우리 한 1분만 더 주라. 그러면 아미노산이 요렇게 한 개짜리가 있고 두 개짜리가 있고 세 개짜리가 있어. 이거 뭐라 부를래?
모노 아미노산.
모노인데 얘는 한 개니까 아미노산, monopeptide, 모노아미노산 써도 된다. 잘했다. 요건 뭐라 그럴까? 두 개짜리.
Di.
Dipeptide, dipeptide라고 부르는 거야.
Di.
얘는
Tri.
세 개니까 tripeptide. 너무 잘하네. 펩타이드. 여러 개니까 아미노산이. 그러면 다섯 개짜리 해보자. 다섯 개짜리 어떻게 부를래?
Penta.
Pentapeptide.
진짜 이제 이 부분만큼은 여러분이 대학생 때릴 수 있겠다. 대학생 때까지 이걸 가르쳐 주지도 않고요. 전공설고 깨닫지도 못해요. 네, 여러분 미리 이렇게 대충 아 이런 게 있었네 하고만 가도 여러분이 아마 대학교 가서 도움을 받을 겁니다. 펜타는 미국의 펜타곤 뭔지 알아요?
네.
오각형으로 생긴 펜타곤이 오각형이다?
네.
오각형으로 생겼어. 미국 국방성 건물이. 그래서 펜타곤이. 옥타곤 알아요?
네.
옥토퍼스 알아요?
네.
8개는 또 octa라 그래.
대박.
뭘 봐?
아, 이렇게. 옥타곤 어디서 나오지? UFC 경기장이 팔각형이라서 옥타곤이라 하는 것 같은데. 격투 경기장. 진짜 다 했다. 적어주시고 언젠가 도움 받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계속 이 말을 쓰려고 노력할 거야. 여러분이 생명과학 나라에서 쓰는 외국어를 좀 익숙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똑똑해졌으면 좋겠다. 진짜 끝. 요거 정지하면 되겠지?